안녕하세요. 우리가 본 동물병원 본동물메디컬센터 임세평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갑상선 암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 종양은 기관과 식도 옆에 존재하는 갑상선에서 유래되는 종양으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악성 종양입니다. 갑상선 종양의 경우 호흡곤란, 기침, 목소리 변화, 구토, 식욕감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료에 있어서 갑상선 종양의 경우 외과적 제거가 가장 먼저 추천되나 주변 혈관 및 신경이 분포하고 있어 수술 시 주의를 요하게 됩니다. 또한 폐로 전이가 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수술 후 추가적인 항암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갑상선 암종으로 확인이 되면 갑상선 절제 후 저칼슘 혈증, 갑상선 호르몬 관련 질환의 발생 및 재발, 신장 질환의 악화, 호너증후군, 후두마비 등의 합병증을 모니터링해야 하며 의뢰된 조직검사 결과에 따른 추가적인 치료 및 항암 등 관리 계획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갑상선 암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노령견에서 발생하는 종양은 매우 다양하고 특별한 임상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피부 종양이나 유선 종양 같이 눈으로 보이는 종양도 있지만 내부 장기에 보이지 않는 종양도 많기 때문에 보호자님의 관심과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매우 중요합니다. 종양이 진행되기 전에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발견하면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